자, 칠월 이십이일 현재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이 분입니다. 자, 웨이브, 네, 이 코인 종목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오늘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지금 현재 삼 점 칠 퍼센트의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바이든 대통령의 사퇴로 인해서 트럼프 대 바이든은 사실상 이제 끝났다라는 것이고, 이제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대선을 출마할 것이냐 아니면 새로운 인물이 나올 것이냐, 결국에 사 개월도 남지 않은 이 상황 속에서 당분간 혼돈입니다. 오늘 지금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엄청나게 큰 폭으로 지금 또 하락이 나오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코인 쪽 역시도 수급이 썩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지금 코인 종목들 역시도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비트코인도 구천오백만 원 선까지 올라와 줬으나 다시 한번 오늘 소폭 빠지고 있는 지금 그런 모습인데, 자, 웨이브의 경우에는 오늘 삼 점 오삼 퍼센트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대부분의 지금 코인 종목들이 다 이런 하락 추세예요. 그래서 지금 바닥 구간을 다시 한번 좀 다지고 추세를 돌려야 하는 삼각수렴의 끝에 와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인데, 사실 이제 웨이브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최근에 요 바닥 구간 천, 천 원 선이죠. 천팔십칠 원 선을 찍고 다시 한번 요 지지 구간을 벗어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라인이 이제 천삼백이십 원 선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두 가지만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내가 얼마의 매수를 해야 적어도 손실이 크지, 크지 않으면서 끌고 갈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우상향 추세에서 매수를 하는 게 또 중요하겠죠. 그렇게 가면서 이제 내가 얼마의 매도를 하느냐, 이게 결국에는 뭐를 결정한다? 수익률을 결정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잘 하셔야 돼요. 최초로. 아시겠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천육백칠십 원 선, 천칠백오십 원 선 저항을 맞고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가격으로 제시를 해드리는 건 천오백육십 원 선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밀려 내려오게 되면은 다시 이 구간에서 공략을 하시면서 전고점 이 천칠백오십 원 선을 돌파할 것인지 요렇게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매수 타점으로 천오백육십 원, 자, 요 이하 가격으로 조정받을 때 매수를 의견 드리고요. 장기적으로 일단 목표하는 가격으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사실상 이제 요 아래쪽 라인이니까 삼천백 원 선, 자, 요렇게 이제 잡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목표가를 좀 잡아놓고 우리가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천오백육십 원, 자, 요 이하 쪽으로 매수해 놓으시면 충분히 두 배 이상 수익을 만들어 낼 수 있으니까, 자, 요렇게 보시면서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은 사실 근데 이미 밝았습니다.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되든 바이든이 재선을 하든 비트코인의 전망은 밝았어요. 자, 왜 그러느냐? 일단 첫 번째로는 금리 인하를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금리 인하 전망을 한번 좀 잠깐 확인을 해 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이번 칠월은 동결이고요. 이제 구월 첫 인하로 굉장히 지금 기대감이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그리고 이제 칠월, 아니, 십일월로 넘어가서, 십일월로 넘어가서 추가적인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역시 오십육 점 사 퍼센트고요. 이제 십이월 마지막으로 또 넘어간다 하더라도 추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오십이 점 삼 퍼센트. 물론 동결 역시도 높, 높습니다만 추가적인 인하 역시도 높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회에서 최대 삼 회까지 금리 인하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대부분의 또 주요 투자사들 역시도요. 자, 올해 보시면은 자, 대부분 이제 오십 비피에스를 전망하고 있어요. 요게 이제 이 회 인하거든요. 그래서 오십 비피에스, 오십 비피에스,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칠십오 비피에스가 보이는데, 모건 스탠리의 경우에는 최대 삼 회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투자사들은 오십, 그러니까 이제 이 회 인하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금리 인하가 조금씩 조금씩 시행이 되면서 이제 안전자산 선호도에서 이제 위험자산 선호도로 이, 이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증시, 주식 쪽과 코인 쪽 다시 한번 이제 불장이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기대감에 의해서 사실 기존의 이 비트코인 전망은 앞으로 밝을 것이다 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주요 경기 지표들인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실업률이 지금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잠깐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자, 오, 제가 어디다 올려놨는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음, 뭐 자료는 여기저기 제가 저장을 해놓으니까 일단 실업률이 지금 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유월이거든요. 지난 유월 실업률이 사 점 일 퍼센트. 이제 사 점 이 퍼센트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결국에 이제 금리 인하를 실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지금 물가 지수 역시도 점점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더 늦으면 사실 이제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에는 금리 인하를 하게 될 것이며, 그러면은 위험 자산 선호도가 상대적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서 코인 시장 역시도 다시 한번 불장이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의 대선인데 트럼프 피격 사건으로 인해서 완전히 그냥 트럼프에게 날개가 그냥 달려버리는 요런 이제 효과를 결국에는 보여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다시 당선이 되게 되면은 사실 이제 이 가상화폐 쪽, 가상 화폐 쪽 시장 다시 불장이 온다라는 거죠. 이런 여러가지 전망들이 지금 굉장히 좋고, 미국의 실리콘밸리 거물들도 집권 가능성이 커진 지금 트럼프 쪽으로 줄줄이 기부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코인 시장은 굉장히 좋아질 거니까, 자, 일단 첫 번째로 뭘 사야 될지 도대체 모르겠다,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할지 도대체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해 주신 다음에 코인이라고 문자 한 번씩 여기 좌측에 보시면 번호가 하나 보이는데요. 이렇게 문자 한 번씩 남겨 놓으시면 상승할 종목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가 꾸준하게 빠르게 수익을 쌓아 나가겠다라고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채널 구독과 함께 코인 문자 한 번씩 요 좌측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또 카타, 카카오톡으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초대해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초대 바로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사실 코인으로는 큰 한 방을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들 원하실 겁니다. 자, 상반기에 네 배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던 요 제로엑스 한번 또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자, 이월 이십팔일에 요렇게 오백오십 원 이하 쪽으로 매수를 잡아 드렸고요. 삼월 십사일에 요렇게 이천 원 이상으로 매도 요렇게 잡아 드렸거든요. 자, 요런 종목들 또 진입 원하시는 분들은 코인 떡상 요렇게 문자 한 번씩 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요거 보여드리면은요. 자, 제로엑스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며칠 날 잡아드렸죠? 이월 이십팔일 날 요렇게 잡아드렸죠? 자, 이월 이십팔일 한번 보게 되면은 이제 요 날이거든요. 이월 이십팔일 이제 요 날이기 때문에 오백오십 원 이하 쪽으로 이제 매수를 하셔라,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수가 됐죠. 그죠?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오백오십 원 이하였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요 선이거든요. 자, 요, 요렇게니까 오백오십 원 이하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었고, 자, 조금 더 키워서 봐드릴게요. 자, 오백오십 원 이하. 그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고, 삼월 십사일 이제 요 날에 매도를 또 잡아드렸습니다. 요 날 삼월 십사일 날 요 날 이제 잡아드렸기 때문에 요 날이 이제 삼월 십사일이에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천 원 이상 매도 이 위, 위쪽으로 이제 올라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쭉 하락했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좀 잡아드리면서 네 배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자, 요런 종목들 희망하신다라고 하면은 코인 떡상 이렇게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또 이렇게 또 시원하게 갈 수 있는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십사 년 이제 하반기 정말 이 코인 폭등장 올 거예요, 여러분들. 네, 수익 시원하게 또 만들 수 있는, 자, 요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준비해 놨으니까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번호로 폭등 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시원하게 갈 수 있는 하반기 시원한 대시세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폭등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